안녕하십니까. 남구보건소장 김정임입니다. 코로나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코로나 확산을 최소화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남구보건소 소관 주요 업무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일반 현황은 93쪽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95쪽 코로나19 선제적 방역 대응 체계 구축입니다. 지난해 최첨단 상시 선별진료소를 신축하여 시민들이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PCR 검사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하였으며, 코로나 예방 백신 접종률 제고를 위하여 고위험시설 방문 접종, 접종센터 운영 등을 통한 코로나 대응과 시민 안전에 적극 노력하였습니다. 2022년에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대응하기 위하여 역학조사 인력 확충 및 선별진료소를 확대 설치하여 확산 방지에 힘쓰고 확진자 치료병상과 재택치료 의료기관을 추가 운영하여 대응 능력을 강화하며 요양원, 요양병원 등 감염 취약시설에 대한 고위험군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부터 시민을 보호하고 유행 상황의 조속한 극복으로 위드 코로나 일상 회복이 안전하게 연착륙될 수 있도록 방역 대응 체계 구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96쪽 도약하고 변화하는 건강도시 포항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맞춤형 심리 방역 지원 강화와 코로나 공존 시대에 따른 비대면 및 찾아가는 건강관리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지난해 금연클리닉 유상상담 및 드라이브스루 물품 전달, 질병 예방관리 집중 홍보 등 비대면 건강증진 사업을 진행하였으며, 코로나 심리회복 지원을 위한 재택 환자, 자가격리자 및 가족들의 상담과 치매가족 홈스쿨링 등을 제공하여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2022년에는 취약 대상자, 재택치료자, 소상공인 등에 대한 마음돌봄 서비스와 생애 주기별 정신건강 서비스를 추진하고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건강관리 서비스로 65세 이상 어르신 건강케어, 18세 이상 대사증후군 관리와 비대면 금연클리닉, 임신부터 출산까지 건강 더하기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코로나 공존 시대, 대상자 중심의 맞춤형 건강관리와 환경조성으로 코로나19 예방과 함께 건강도시 포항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남구보건소 업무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